빡치셨어요?
왜?
아무것도 준비 안 했어? 네?
안 망쳤어.
약간 기분이 살짝 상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전혀요?
어.
지금 내 표정이 왜 상기돼 있지? 어? 어? 어?
왜 그러는 거야?
맨입으로 생일 축하한다고 해서 그래?
저 옆에 빌딩은 뭐야? 호텔.
호텔이요?
호텔 오나마?
오노마.
오노마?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오픈하시면 교환환불 어려우시고요. 1년 동안 AS 가능하시고 초기 불량이나 AS는 무조건 AS 센터로 가주시면 되는데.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이죠.
라이팅 살짝 에버랜드 느낌.
조심해주세요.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피부가 아주 깔끔해 보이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32만 9천 원이요?
<laughs>
아, 진짜 시끄럽네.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짜란.
Oh my god.
아니, 이거 밑에 어떻게 선이 있었나, 원래?
나 그럼?
짜란, 안 꺼냈던 거.
아, 그럼 이거 해야겠다.
뭐? 좋겠다.
설정.
아니, 이거 내 걸로 하고 오빠가 그거 가져가. 파니바니. 어때?
<laughs> 했어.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laughs>
내 생일인데 왜 여보 거 샀어?
오빠가 저 2배 되는 거 하나 샀으니까.
<laughs> 좋겠어?
아빠의 생일이지만 최시아의 선물을.
이게 뭐였으면 좋겠어?
<laughs> 오빠는 뭐였으면 좋겠는데?
이랬는데 둘이 작전 짜고 내 생일 선물을 줬거든.
그랬으면 <laughs> 미안해.
아, 그런 거야. 바라지도 않지, 바라지도 않아.
미안.
이야, 이게 뭐야? 아, 째째.
까투리.
까투리. 우와.
빨리 꺼내. 와.
우와.
우와.
이게 뭐지?
시아야, 그게 뭐예요?
아, 까투리.
까투리 꼭 안아주고 싶지? 우와, 진짜 좋겠다. 아빠 줄 거예요? 아까.
<laughs> 까.
알았어, 아빠. 아빠 까투리.
너무 귀여워.
시아, 그 가방이다, 가방.
미쳤다. 너무 귀엽다.
가방, 이거 뭐야?
<laughs>
등 해줘, 빨리 해줘. 일로 와, 등 해줘, 등. 등.
이모 같지?
일로 와, 일로 와.
거울 봐봐, 시아.
그, 시아야, 거울 봐봐.
엄마.
엄마 까투리.
시아, 가방 거울 봐봐, 거울.
엄마 까투리.
엄마 까투리지.
엄마야.
엄마야. 여기 엄마 있지, 엄마.
엄마야. 귀여워.
우와, 시아 가방 엄마 보여줘봐.
이거 해줘? 자.
여기 넣었지?
몰라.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아티.
무조건 이거 메고 간다 생겼네, 이제. 아, 또 내 선물을 언제 샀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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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쓰레기 좀 버리고.
무슨 쓰레기야.
쓰레기 많아, 차에.
그래, 버리고 와.
그 종이 상자 좀 주고.
이 종이 상자. <laughs> 왜 이렇게
아니 핸드폰 놓고 간다고 연기한 거 개웃기네. 핸드폰.
오빠 왜 그래?
애플워치를 안 차고 왔을 리가 없는데 애플워치도 안 가지고. 좀 늘었네.
아, 다행이다.
서당계 한 3년 하더니 늘었네, 이제.
휴.
이벤트. <laughs> 1도 못 알아챘다, 1도.
아니, 빨리 이거 선물 오픈부터 해봐.
아니, 기다려봐. 세우고.
아, 진짜 싸웃겨. 뭘 예상하시죠?
나 또 맞추지 이런 거.
맞춰봐, 맞춰봐.
아, 기다려봐.
근데 생각보다 크지 않아. 이 박스 보면 알겠지?
아, 기다려봐.
어.
아, 이벤트를 내가.
<laughs> 아, 다행이다. 진짜 뭐 눈치 못 챈 거 맞지?
핸드폰 놓고 왔다.
<laughs>
야, 나 최근에 필요하다고 한 게 없는데.
과연 필요한 걸 샀을지.
<laughs> 정답!
아니 근데 뭐 뭔데 말해봐.
아, 아니야. 양말?
에?
흔들어봐, 흔들어봐.
약간 제주도 냄새가 나지 않아? 안 돼, 흔들면 안 돼, 흔들면 안 돼.
흔들어봐, 흔들어봐, 흔들어봐.
받을 때도 가만히 받아서 열어야 돼.
그래?
어.
그래?
응. 절대 흔들면 안 돼. 이게 아, 편지도 나중에 읽어.
힌트, 힌트, 힌트. 힌트, 힌트, 힌트.
힌트? 오빠 진짜 전혀 예상도 못했어.
아, 그럼 내가 필요하다고 한 건 아니네. 그러면 나 못 맞추지.
어. 빨리 해봐. 자, 무게만 느껴봐, 무게. <laughs>
아이,
어? 무게만 느껴봐. 자, 흔들면 안 돼. <laughs>
뭐야, 아무것도 안 들어있잖아.
해봐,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아무것도 안 들어있지, 씨.
개웃김. <laughs>
와! 와! 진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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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내가 그 나머지 다 구라 까느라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여러분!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 너무 웃기지. <laughs>
Oh my God!
사실 이틀 뒤에 병원도 구라고 <laughs> 채혈도 구라고.
아이, 여러분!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두 아이의 아빠가 됐대요.
그래서 염색 나 머리도 못해.
어?
그래서 그것도 일요일에 이미 취소했어.
어?
<laughs>
여러분!
자, 여기 있습니다.
저, 오, 땀나, 땀나, 땀, 오, 오, 땀나.
진짜 예상 전혀 못했어?
단일도.
<laughs> 나 알지?
우와.
생리한다고 또 다 구라였어. 모든 게 싹 다 구라.
내가 지금 여보, 그것 때문에 내가 이 며칠간 지금 여보 기분을 신경 쓰느라 내가 지금 엄청, 그래, 내 생일이건 뭐 여보가 지금 더 몸이 힘들 테니까 그거 더 체크해주자 했는데 지금.
<laughs> 더 힘든 그게 5주입니다.
Oh my God!
5주.
<laughs>
아니!
다시 썸네일 각 만들어. 하나, 둘, 셋. <laughs> 네, 모든 게 다 구라였고요.
내 안에 지금 이거 깜깜하지 않니?
응. 아니, 그래 괜찮아. 포토이즘 가서 찍어.
야, 이거 최고의 생일 선물이지.
그치?
1월 24일? 여보 어제 병원 갔지? 여자인지 모르잖아.
모르지.
우리 아가야.
<laughs>
최야. 심장 소리 언제 듣지?
7주. 그러니까 2주 뒤에 딱 하면 돼.
Oh my god. 언니랑
언니인지 누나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렇지, 누구 그 뭐야, 시아랑 엄마랑 아빠랑 우리 친구랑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 잘 기다리고 있을게.
네.
너도 여기 잘.
아빠 더 잘하세요. <laughs>
갑자기 하기 싫어지네. 너도 잘 여기서 건강해야 된다. 야, 이 글씨를 이렇게 가려서 이걸 하면 어떡해. 잘 있대?
아직 근데 뭐 그냥 일단 임신은 잘 돼.
야, 최고의 선물 아니니 이 정도면? 와, 나는 여보가 아까처럼 그렇게 말할 때도 아예 예상 못했는데.
어휴.
난 진짜 뭐 양말 사왔나.
<laughs> 무게 듣고 무게 잡고 어땠어 느낌이?
응?
무게.
오, 진짜 더 가벼운 거구나.
<laughs>
에어팟 케이스는 아닌데 뭘까 막 계속 혼자 속으로 이제 이렇게 생각했지. 소중해, 소중해.
소중해. 생일 축하해.
짜라란.
<laughs> 닫아 닫아. <laughs>
그렇게 주문하세요, 주로? 네, 알겠습니다. 떨어져서 오늘 오긴 아닌데 해동이 하나
봐봐. 메뉴 보여줘.
지금 포토마켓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 자체가.
거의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담배 냄새.
Happy birthday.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전 이제 34살이에요.
나이 많네.
나 많아. 나는 잘해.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laughs> 그랬는데 선물은 시아 선물.
선물이지. 자, 이제 시작. 생일 축하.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그래, 선물이. 엄마 까투리.
엄마 까투리. 시아 오늘 누구 생일이야?
콩콩이.
오늘 콩순이 생일이야? 응. 그래? 아빠랑 생일이 똑같구나, 콩순이가.
잘가.
자, 이모 빠빠이 해줘.
안녕.
얘가 이렇게 띡 해가지고 시아가 이렇게 아빠랑 하자. 저 사진도 안 찍히잖아.
안 지키지.
자, 이거 하고.
시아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우리 여보, 우리 남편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가 분다.
안돼, 안돼, 안돼. 지금 뭐.
시작해봐.
옳지.
또 한 번 더.
더 세게.
한 번 더.
세게. 더.
다시 또. 와, 박수.
또.
어.
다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최요셉 생일 축하합니다.
오, 옳지 잘한다. 옳지.
와! 우린 딸기 먹을까?
딸기 좋겠다.
아, 이거 애플워치 없구나. 사진 딱 찍으면 되는데.
맞아, 맞아.
불어, 후 불어.
그치?
한 번 더 시작. 성공! 야, 저거 보고 이제 자, 하나 여기 보고 안녕 해줘. 하나, 둘, 셋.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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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마마.
엄마.
엄마 먹어?
엄마 뱃속에 시아 동생 생겼대요.
아까 있다 아가.
여기 아가야 시아가 불러줘.
아가.
아가야 사랑해. 사랑해 해줘.
엄마.
엄매.
자, 생일 끝 해야지.
아직 안 끝났는데?
아.
끝!
이완이 서프라이즈 성공!
성공! 아니 여러분 이것 좀 잠깐 다시 보세요.
뭘 여러분이야.
여러분 이거 좀 다시 보시라고요 이게.
어때? 첫째 때는 내가 깜짝 못했는데.
아니 이게 여러분 저 두 아이 아빠입니다 이제.
아, 그지? 네.
이 친구가 딸일지 아들일지는 12주, 두 달 뒤에나.
미지 진짜? 17 정도 할걸? 응.
오늘부터 시아한테 무조건 말해줘야겠다. 엄마 이제 배 차지 말라고. 엄마 배에서 뛰지 말라고.
아니 그래가지고 나는 또 시아가 딱 그 제주도 갔다 와서였잖아. 그래서 살짝 그 이미 그때도 이미 알고 있었지. 지연 종준의 집 갔을 때도 이미 알고 있었지. 이미 두 줄 나온 거 알고 있지. 했는데 그거 어때?
우리 이름 정해야 되겠다. 이름 정해야 되겠어. 뭐 어때 너무 좋지. 최고의 생일 선물이지.
아 입이 간지러워가지고 죽을 뻔했네.
이완이가 이런 이벤트에 성공하다니. 무조건 걸리겠죠.
<laughs>
난 여보가 올 때까지 차 탈 때까지도 몰랐어. 선물 가져온지.
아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오, 빨리 자랑하고 싶은데?
나도 이제 그냥 혼자 막 있을 때 둘째 이렇게 또 나 몇 년 차에 또 걸리면 어떡하지? 이렇게 막 이런 생각을 했었지. 근데 역시나
근데 진짜 너무 굉장히 미치겠는 거야. 내가 그 정기전 있을 때 내가 속이 조금 울렁거리고 약간 그 뭐야 그 마트 마지막 날 돌아다닐 때도 내가 너무 너무 힘든 거야.
그래. 그래.
그래서 씨 알았다 진짜 너무 힘든데 했는데 버텼지. 내가 최요셉의 생일 선물을 이렇게 해야 돼.
와, 진짜 지금 심장이 너무 뛰네.
진짜로?
울렁거려.
<laughs> 내가 더 울렁거려 지금.
울렁거려. 소리 지르느라 눈물도 못 흘려.
<laughs> 진짜.
와, 너무 감동적이다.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미 느꼈어. 제주도 갈 때부터 느꼈어. 그래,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아주 우리 이제 두 아이의 엄마 아빠가 됐구나.
네, 맞습니다.
건강했으면 좋겠다. 오늘부터 또 기도해야겠네. 나 안 그래도 아 진짜 이제 시아랑 밤에 어제까지만 나 그 생각했는데 밤에 시아랑 기도할 때 시아 동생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했는데 와, 그게 하루 만에 이렇게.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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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그럼 전세 역전.
이제 시아한테 알려주면서 그 동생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오빠 있잖아. 내가 제주도 갔다 와서 시아랑 우리 그날 시아 바로 우리 방에 와서 잤던 거 알지?
제주도 날?
어. 제주 온 날에 이상하게 내 배를 자꾸 까가지고 배 하면서 배에 깔고 시아가 머리를 여기다 두고 엉덩이를 내 머리 쪽에다 두고 잤어.
응.
한 번도 그렇게 올라온 적이 없는데. 그래서 어? 시아도 안 와. 이렇게 생각했지.
최시아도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알고 있었지, 최시아. 내가 그 뒤로 시아야 엄마 배에 애기 있어 그렇게 하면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응.
너 나 없을 때 그런 얘기를 했던 거야?
당연하지. 우리 둘만 아는 그런 비밀.
진짜 니네 둘이 진짜 나 왕따 시켜라 진짜.
<laughs> 다 최요셉이 지금 이렇게 어? 놀람을 나는 아직 <laughs>
와 이거는 여보 나 최고의 지금 그거야 그 순간.
아 최순? <laughs> 맞아 그래 그래 나는 그러고 바로 그래 맞아.
첫째 때는 그 우리 둘째 나 이렇게 기다리다 그냥 여보 테스트기 하는지도 알고 이렇게 했잖아.
응.
근데 그게 나 지금 난 그냥 1도 예상 못하고 있다가 <clears throat> 목이 메네. <clears throat> 1도 예상 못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이게 진짜 그거야. 여러분. 와 이거 빨리 다 자랑하고 싶어 미칠 것 같아.
지금 촉인데요?
어후 빨리 진짜 자랑하고 싶어. 이 모든 걸 알리고 싶어 빨리 막 아빠한테 아버님한테 막 다. 거기도 은근 기다리고 있을 텐데.
그치야 그럼.